조만간 또 공매도 재개되잖아요.
그치. 많은 분들이 아, 공매도 들어오면은 내가 산 주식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할 텐데.
음, 안녕하세요.
맞니?
조만간 또 공매도 재개되잖아요.
그치. 이, 삼 주 전부터 공매도 재개한다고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조금 더 비싼 것들, 방산, 조선, 그리고 뭐 로봇, 바이오 몇 개 그런 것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 조금씩 이루어지면서 삼전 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오는 요 템포가 익숙해지면은 국장을 트레이딩하기에 조금 편해.
음,
시소 논리가 작용한다. 미장 같은 데서는 다른 나라 돈 싸들고 와서 주식 사주고 막 이러잖아.
음,
근데 국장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정해진 요 capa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경험을 쌓아두면 여기 뺀 거 여기로 들어가고 그냥 그 루틴을 조금 더 잘 잡아보면은 공매도도 사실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니다.
음, 음,
많은 분들이 아, 공매도 들어오면은 내가 산 주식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할 텐데 사실 별로 상관없습니다.
음, 음, 어,
<laughs> 그 팔았으려면은 진작 팔았어야 된다. 우리가 막 한두 달 전에 얘기할 때 공매도 다가온다는 얘기 했잖아.
음, 음,
그럼 그 순간부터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했어야지. 지금 하려고 하면은 타이밍이 좀 안 맞다. 또 삼전 내려앉으면은 공매도 일부 채워지고 뭐 방산 조선 같은 건 실적이 좋을 거니까 또 여기 쭉 내려오면 이렇게 또 올라. 삼전이라는 게 항상 필두에 있어야 돼. 삼전이 가냐 못 가냐가 중요해. 삼전 가면은 얘들 못 가.
음, 음,
삼전이 약간 어, 내려올 때 됐네, 여기 돈 빠져나가면 어디로 갈까? 그럼 방산조선 어디겠지? 뭐 이러고 붙잡고 있으면 또 이제 오르는 경험하고 그거의 반복.
음. 근데 지금은 삼전이 약간 반등하는 타이밍이잖아요.
그치 그치
그럼 다른 것들은 약간 주춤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치 그치.
음, 그래서 지금 삼전을 갖고 계신 거고.
그것 때문은 아니었는데 더 빠지기 힘들 것 같은 주식을 어쨌든 한 일, 이월에 좀 많이 셋업을 했는데 그게 뭐 메리츠 삼전이었잖아.
음, 음, 음.
그래서 그건 뭐 그냥 들고 있고, 조선 같은 건 조금 일부 수익 실현해주고, 한화오션 같은 거는 숏 조금 잡아주고, 그 정도로 그냥 시장 대응하고 있어.
삼성전자는 그럼 언제까지 가지고 계실 생각이세요? 기준을 세워두신 게 있으세요? 가격이나 뭐 기간이나?
다른 종목들이 더 많이 내려왔을 때 <laughs> 미장이 내릴 때 요 예를 들면 방산조선이 더 안 내려.
<laughs>
그럼 삼전 팔아주고 그냥 얘네 사는 거지. 삼전에 내가 미래를 상상하기보다 <laughs> 수급적인 논리만 일단 생각하는 거지.
아, 음, 삼전을 사고 파는데 삼전 가격이 기준은 아닌 게 재밌네요.
아, 그치.
<laughs> 공매도는 사실 뭐 재개되더라도 적응하면 되는데 이게 아무리 해도 적응이 안 되는 게 유상증자예요.
한화애어로스페이스. 와, 근데 한화테크윈 옛날에 진짜 그 시절에 나도 유상증자 맞은 것 같은데. 어, 어.
아, 그래요?
근데 금감원에 신고한 적 있다.
아, 맞아. 몇 번 얘기해 준 적 있으신 것 같아요.
어, 맨날 내가 장중에 가격창을 보는데 말이 안 되게 내리는 거야. 장중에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가 내리는 거지. 아무런 뉴스가 없는데 그 뭐야 이거 하고 내가 아래에서 받았어.
음.
근데 그러고 나서 장 끝나고 유상증자가 다음날 나왔어. 내가 근데 그 화면 녹화하고 있었거든? 내가 녹화한 거를 금감원에 신고했는데 금감원에 생겼어. 내가 <laughs> 그 될 거라고 생각한 게 <laughs> 어렸지.
예. <laughs> 순수하셨네요.
<laughs> 어, 어린 마음에 어, 녹화했다 너 뒤졌다 이랬는데 바로 누구세요?
<laughs> 진짜 웃기다.
아, 그때 맞아. 그 시절이 있었어. 엄청 오래됐어.
아, 지금도 한화애어로스페이스가 거의 삼조 육천억 원의 유상증자를 발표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또 시장이. 시총이 삼십조니까 거의 십 퍼센트 수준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돈 많지 않나?
네, 그래서 작년에만 일조 칠천억 영업이익을 냈는데 이게 보니까 그 돈을 한화오션 지분 사는데 많이 썼더라고요.
거기도 이제 어쨌든 그런 승계 작업에 쓰는 비용들이 있구나.
네, 한화오션 주식 칠 점 삼 퍼센트를 일조 삼천억 원에 사들였대요.
그 돈 다 쓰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는 상법을 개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상속세 자체가 좀 문제 있다고 봐 나는.
그것도 맞긴 해요.
어, 그 상속세가 너무 높아서 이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는, 뭐 이거 옹호하는 건 아닌데 솔직히 그렇잖아. 상속세가 너무 높아.
네, 네. 이게 돈의 문제도 있는데 상속을 해준다는 게 기업의 그 소유권? 그 기업의 최대 주주 권한을 주겠다는 건데 반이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국영기업 되잖아요.
그러니까 국영기업이 돼버리니까 그건 좀 말이 안 되잖아.
그렇다고 그걸 현금으로 낼 거야 뭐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방법이 그런 식으로밖에 없잖아.
맞아요. 차라리 세금 적당히 내게 해주면은 저분들도 그냥 내지 않으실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그 악순환의 가장 앞단은 상속세 줄여주는 것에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상법 개정하고 뭐 다 해도 내가 볼 때는 상속세 안 줄어들면은 이 엉킨 실타래가 풀릴 수가 없어.
그쵸.
상속세 좀 낮추고 그 세수를 어떻게 채울까를 고민해야지. 상속세를 안 낮추고 자꾸 이상한 방법을 쓰려고 그러면은 계속 꼬인 실타래가 더 꼬이는 것 같아.
음, 음, 음,
상법 개정과 동시에 상속세도 완전히 조금 낮춰줘야 이런 짓을 안 한다니까. 어.
음, 맞아요.
근데 경영자 입장에서 대주주들의 마음도 나는 어느 정도 이해해. 내가 소액 주주지만 문제의 본질로 들어가면 거기에 마음도 이해된다.
음,
왜냐면 인간 본능이기 때문에 인간의 본능을 무시하는 법안이나 방침은 나는 솔직히 잘못됐다고 보거든.
음.
자기들도 새끼 있으면 당연히 그럴 거잖아. <laughs> 그렇게 된다니까 사람이.
<laughs> 에, 맞아요.
이렇게 본성이 그런데 어떻게 그게.
음,
근데 한화가 기업평가 되게 좋잖아.
네.
시원시원하기로. 옛날에 청소했던 분들도 다 정직원으로 일하게 해줬던 그런 미담이 엄청 많거든.
음,
그래서 난 한화라는 기업에 대해서 되게 나쁜 생각은 없거든. 내가 당했음에도.
음,
왜냐면 김승연 회장 자체의 기업 경영 철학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분명히 만들었을 거다. 왜냐면 그 승계 과정에서 상속세는 누구도 부담할 수 없거든.
맞아요. 말이 안 되긴 해요.
어, 어, 지금 이재용은 삼성전자의 주인이 아니야.
맞아요.
내가 이재용이면은 차라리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힘주고 키우는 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
음,
삼성전자는 이미 이재용은 너무 관여도가 적다는 거지.
그쵸. 소액주주시죠.
어, 진짜 소액주주야.
<laughs>
내 기업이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삼성전자를 위해서 일한다 이거는 이재용 입장에서 그냥 내 인생 남을 위해서 살다 가는 거야.
음,
내가 이재용이면 그런 선택을 나도 안 할 거란 말이지.
음, 삼성전자는 지금 세대를 두 번 거쳐서 상속이 된 거니까 그 과정에서 거의 그냥 그니까
그러니까 주인 없는 기업이 된다고 그러면 어, 그러면 뭐 한전, 케이티 막 이런 공기업처럼 되는 거야.
그쵸. 네,
주인 없는 기업이 되면 진짜 골치 아프지.
그쵸.
근데 어쨌든 상속세는 진짜 고쳐야 된다.
정리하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이번 유상 증자는 당연히 주주 입장에서는 별로지만 기업 자체의 뭐 모멘텀을 꺾을 건 아니고,
그치. 일반적으로 유상증자는 악재인데 이 정도 건실한 기업이면은 승계 목적이라 하더라도 노이즈로 바라보고 아마 받으려는 사람 많이 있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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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하세요.
그러니까 하세요.
<laughs> 빨리 하세요 차라리.
어, 어, 약간 빨리 해라.
<laughs> 예.
차라리 좋은 것 같아. 물론 이제 막 박수 칠 일은 아닌데 그래도 우량한 기업에서 한 선택이니까 타이밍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준 걸 수도 있어. 어, 나중 시점에서 보면 혹시.
<laughs> 아,
그래서 뭐 그런 시장이 지금 현재고, 그리고 타이밍적으로 지금 미장이 쭉 떨어졌다가 잠깐 올랐다가 이렇게 다시 흘러내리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내리는 시나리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미국의 부채가 오월쯤 되면은 그 이자를 못 낸대.
음, 음. 아, 진짜요?
어, 어, 그래서 부채 한도 협상이 이제 거의 기준이 오월을 타이밍으로 잡고 있더라고. 그래서 오월에 회의를 해서 뭐 육, 칠월 안에 끝나면은 다행인데 상반기 안에 대부분 끝날 거라고 보더라고.
음,
근데 그때까지 시장은 계속 천천히 빠지거나 위아래로 변동성이 좀 심할 거다.
음,
디폴트라는 이제 되게 큰 사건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디폴트 이야기 나와서 시장이 공포에 시달린다?
음, 음. 투럼프 없지. 배째. 안 내.
그러니까 모르겠다 이제 진짜 니네 알아서 해라.
네. 아.
그러면 미국 주식의 절대절명의 매수 타이밍이 그런 말 해준다 그러면 그런 거 이제 미리 좀 알아놔야 돼.
음.
담보대출 일으키는 법. <laughs> 어, 그런 이제 레버리지 아주 작은 확률이 등장했을 때 그런 걸로 시장에서 대응해주면은 미장에서 좋은 수익률이, 그 전까지 미장이 좋게는 좀 어려울 것 같아.
<laughs> 현금 땡기는 법. 음.
왜냐면 내가 주식을 사는 사람 입장인데 누가 봐도 오월 이후에 살려고 그러겠지. 잘 됐습니다, 어, 부채한도 협상 됐습니다, 박수 치는 거 보고 사도 늦지 않거든.
음, 음, 음,
그럼 연말까지 뭐 큰 이슈 없이 천천히 우상향 할 텐데, 근데 혹시 박수 못 치고 이제 내리쳐야 되면은 자산시장이 이제 난리 나는 거지.
음,
미국의 디폴트 얼마나 강력한 키워드야.
음, 음,
온갖 지면에 미국 디폴트 가능성 속보 딱 박으면 어 무섭잖아.
음. 그쵸. 유튜브 또 퍼나르고.
그러니까 조회수 좀 미리 빨아야겠다. <laughs>
<laughs> 미국 부채 얘기가 나오면 미국 돈 많은데 일 년에 천조를 국방 예산에 쓴 나라인데 무슨 이자도 못 내냐 하는데, 미국이 이제 빚진 돈이 오경 원이잖아요.
음. 맞아.
여기 이자를 대충 계산해 보면은 <laughs> 이천오백조 막 이렇게 나온더라고요. 그러면 진짜 내기 빡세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는 뭐 나스닥이고 나발이고 지금 관심 없어요.
모든 행정명령이 그쪽으로 가고 있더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는 것도 그렇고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배치한다는 것도 그렇고 그 모든 게 다 이 부채 비율을 낮추기 위한 거잖아.
음, 네. 맞아요. 그 미국이란 나라의 가계부를 좋게 바꾸겠다 자기가. 그 과정에서 미국 국민들이 조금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다른 나라도 고통스럽지만 참아라 <laughs> 라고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그치, 그치. 맞아. 그 과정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포커스를 유지해야 되는 거는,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laughs> 이 모든 게 어차피 그날을 위한 거니까.
음,
오월이 뭐 엑스데이라 그러나? 그런 뭐 부채한도를 협상하는 그 기간이 있나 봐. 그 회의가 이제 뭐 한 오월쯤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실제 그 이자를 지급 못하게 되는 날도 오월이래.
음, 음, 음. <laughs> 재밌네.
오월, 유월 그 시기에 많은 이슈가 생길 거라서 위기는 또 기회다 라는 생각으로 시장을 바라보면 되지 않을까.
음. 그럼 정리하면 국장은 조만간 공매도가 시작될 거지만 생각보다 그게 막 시장에 엄청 영향을 주진 않을 거다. 그리고 미국이나 뭐 국제 정세를 봤을 때 지금이 막 적극적으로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포지션을 구축해야 한다고 하면 동광님처럼 삼전이나 메리츠 이런 것처럼 안 떨어질 것 같은 거 더 이상 그걸 구축을 미리 해놓던지 아니면 그냥 대기.
음. 그치. 그래서 전체적인 타이밍은 나는 여름 이전으로 잡고 있는데 한 팔월까지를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여름 기점으로 많은 사건들이 있으면은 트럼프의 이제 D 뭐 <laughs> 그런 사건들이 이제 팔월 이전에 나와주면은 그 이후 하반기는 쭉 천천히 오를 수 있는 아주 큰 불안감이 해소됐기 때문에 다른 어떤 큰 사건들이 생겨도 데미지가 덜 할 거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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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측면에서 여름 이전은 되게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되는 시간이다라는 정도가 이번 영상의 골자가 아닐까.
음, 음. 음, 한국 정세도 탄핵 이슈도 껴있고 그때쯤 되면 그것도 해결돼 있을 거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모든 게 다 한 번에 해결되니까 마침 타이밍이 굳이 지금 막 큰 돈 일으켜서 매수하시는 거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맞아. 그래서 지금은 약간 소강기라고 봐야 될 것 같아.
음,
천천히 수렴하고 있으니까 다시 뭔가 확장하는 타이밍을 조금 기다리자가 지금 장세의 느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마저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